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전문가입니다. 오늘 주제는 나는 이렇게 전업투자자가 되었다입니다. 제가 어떤 과정을 통해 전업투자자가 되었는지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앞으로 전업을 계획하고 계신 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주식 투자를 한 지는 10년 정도 되었습니다. 사업도 10년 정도 했으니까 사업 시작하면서 주식 투자도 조금씩 했던 것 같습니다. 사업 종류는 가구 쪽이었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판매하는 사업을 했습니다. 요식업이나 기타 다른 사업과 다르게 나름대로 시간이 많이 나서 틈틈이 주식 투자를 했습니다. 초창기에는 장기나 가치투자 쪽으로 투자를 했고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가 가장 컸습니다. 아마도 10년 중에 6년 정도는 스윙이나 장기 투자에서 시간을 보낸 듯 합니다. 물론 6년이라는 기간에 틈틈이 단타 매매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스윙이나 장기 투자가 수익률이 더 좋았고 아마도 그때는 장기 투자 쪽으로 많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왠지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어렵게 느껴지고 지금 수익 나는 것이 내 실력인지 아닌지 시장이 좋아서인지 아니면 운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매수한 종목이 손실이 나면 그냥 덮어두고 홀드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수익권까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주식 공부라고 여러가지 찾아보고 검색도 하고 뉴스 분석하고 회사 실적 보고 해도 실질적으로 주가는 시장에 정해진 방향대로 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6년이라는 기간 동안 실제 매매한 종목은 손에 꼽힐 만하게 몇 종목 안 됩니다. 하면 할수록 내가 저평가주를 잘 찾았구나 보다는 장이 좋았다가 더 수긍가는 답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식에 신경을 쓰면 쓸수록 스트레스가 더 올라가는 듯 했습니다. 그냥 덮어두고 가끔 보면 괜찮은데 좀 열심히 해보겠다고 덤벼들면 스트레스가 엄청 올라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시장, 뉴스, 정세, 주변국 뉴스에도 민감하게 되어 자꾸만 계좌를 보게 되고 스트레스가 올라가는 것은 당연한 것 같았습니다. 그냥 주식을 멀리하다 가끔 보고 그러다 수익 나면 매도하고 수익 챙기는 것이 다였던 것 같습니다. 하면 할수록 내 실력이 아닌 운처럼 느껴졌습니다. 수익은 상승장이었기 때문인 듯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단타는 할 때마다 손실이었어도 내 의지대로 항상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 무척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주식을 매수하고 나면 항상 수동적이게 되는 장기 투자보다 시황이나 주가의 방향에 따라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단타 매매가 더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정을 했을 때 결과가 바로바로 나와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매매하던 단타 매매를 4년 전부터 적극적으로 매매하게 됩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기법들도 찾아보고 찾아지는 기법들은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모두 다 해보았습니다. 많은 고수분들의 성공담들도 저장하고 읽기를 반복했습니다. 수익은 안 났지만 그때 매매를 하면서 많이 배우고 깨달았던 시기였습니다. 아마도 매매 횟수로 계산하면 수만 번 매매했을 것입니다. 6년 동안 공부한 것보다 1년 동안 실전 매매한 것이 내가 엄청나게 성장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일매일 매매를 통해 기법을 다듬는 작업도 참 즐거운 과정이었습니다. 이론적인 공부보다 실전 매매를 통해 감각을 익히고 시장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주식을 오래 보유하고 있으면 항상 불안하고 또 어떤 뉴스가 뜰까, 북한은 또 실험을 할까, 미중 무역은 잘 풀릴까 등등 내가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뉴스에 신경을 쓰면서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아마도 나는 단타매매가 체질에 맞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잘 다듬은 기법이 내 몸에 딱 맞네라고 생각될 때 500만원으로 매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2017년도입니다. 그때는 사업도 하고 있어서 주식 투자가 생업이 아닌 부업이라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수익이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2018년 열정이 식은 사업을 접고 주식 예탁금 1,000만원과 여유자금 일부를 통장에 넣고 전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앞으로 어떤 과정이 기다릴지 모르지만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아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제가 단타 매매를 해서 그런지 내용이 단타 매매가 좋다는 식으로 영상이 만들어지는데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두들 본인에게 맞는 매매 찾으셔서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의 주제는 단타꾼이라면 하락장에도 수익이 나야 된다 라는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 계속해서 관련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